개인연금이랑 퇴직연금은 납입 한도가 연간 1,800만 원이잖아요. 1,800만 원의 한도가 있는데 이 한도만큼 납입을 다 안 하시고 그냥 다른 걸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일단 계산을 간단히 한번 해볼게요. 매년 1,800만 원씩 불입을 하고 8% 기대 수익률로 20년을 굴렸을 때는 그 금액이 8억 3천만 원 정도가 돼요. 그리고 원금은 계속해서 굴러가기 때문에 8% 수익이 나는데 전 7%만 찾았었기 때문에 1%포인트의 플러스 잔액을 토대로 계속해서 굴러가서 말 그대로 마르지 않는 영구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게 되거든요. 그리고 제가 1억이 부자라고 하는 거는 45세 1억을 만약에 같이 8% 자산에 넣어서 그냥 장기 투자를 같이 병행한다 하더라도요, 결국은 8억 3천에 4억 6천을 더하면 약 13억 원 가까운 돈이 되는데요. 제가 지금까지 만나봤던 분들은 은퇴 현금 흐름을 월간 한 5, 600만 원 정도로 생각하셨던 분들이 많이 계신데, 물론 이 캐시 플로우는 세후 현금 흐름이지만은 퇴직 계좌에서 나오는 이런 현금 흐름은 결국은 이제 만 69세까지 또 이런 5.5%의 낮은 세율을 적용받고 일부 금액을 넘더라도 16.5% 세금을 또 적용받으면서 소득세율 자체가 낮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생각해 보면은 은퇴 현금 흐름 만드는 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거든요.